자, 위로 볼록 한다가 어떻게 하는 거였지? 뭔지는 아십니까? 위로 볼록? 이게 함수가 이런 식으로 함수가 그려져 있다고 칩시다. 이게 그 극점하고는 좀 다르죠, 내용이. 위로 볼록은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는 아래로 볼록이지. 이 볼록은 이제 튀어나왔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볼록이죠. 여기 어디까지. 이건 눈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또 다시 아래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거고, 우리가 이제 계산할 때는 어떤 값을 이용해야 되냐면, 아래로 볼록 같은 경우는 두 번 미분했을 때 0보다 커야 되지. 그리고 위로 볼록 같은 경우는 0보다 작아야 되죠. 아니야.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로 볼록 두 번 미분합시다. 첫 번째, 한 번 미분한 건 뭐예요? 4x 플러스 x분의 1이고요. 자, 두 번 미분은 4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지. 요거 0 되는 값. 아, 0 되는 값이래. 미안. 0보다 작다를 구하면 되겠지? 일단 x제곱은, 야, 봐봐. 이거 계산할 때 양쪽에다가 전체에다가 x제곱을 곱해야 되잖아. 그렇게 해서 풀 건데 x제곱은 양수지. 맞지? 네. 양수기 때문에 곱할 수 있는 거예요. x제곱을 다 곱해보면 4x제곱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그럼 이거 인수분해해보면 2x 마이너스 1하고 2x 플러스 1하고 두 개 나오겠지. 그래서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1 사이. 요게 이제 위로 볼록인 구간인 거예요. 정답은 이렇게 두 개를 안 물어보겠지. 그 사이에 있는 어떤 그 구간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뭐가 답일까요? 위로 볼록한 구간. 1번이네? 그지? 뭐냐? 그러니까 이게 다가 아니라 요 일부를 물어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이게 lnx 때문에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 분모 때문에도 있겠다, 그지? 0보다 커야 되니까. 0이 아니어야 되니까. 0 중간에 잘라서 여기만 lnx 진수 조건 때문에 그런 거네. 1번이구나. 자, 변곡점은, 자, 봐봐. 변곡점은 있잖아. 물론 개념을 다 알아야겠지만 내신 문제에서는 그냥 변곡점 구하는 방법만 알면 돼. 자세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변곡점은 볼록이 바뀌는 점이에요. 그래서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 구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미분해볼게. F'x는 이게 이제 곱미분이지. 왼쪽 미분, 오른쪽 그대로. 다음에 왼쪽 그대로의 오른쪽 미분. 이제 묶으면 x제곱에 3x 플러스 1이죠. 자, 한 번 더 미분.
왼쪽 미분, 오른쪽 그대로. 왼쪽 가만히 있고 오른쪽 미분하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0 되는 걸 구하는 건데, 이 보면 알겠지만 이 x제곱은 0 될 수가 없지. 쟤 빼고 x제곱 5x 플러스 4는 0입니다. 두 개 나오죠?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4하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두 개 합은 마이너스 5겠지. 이게 극점이랑은 좀 다르게 봐봐. 우리가 극값 구할 때 이제 미분해서 0 되는 값으로 구하잖아. 근데 극값이 안 되는 조건이 하나 있지. 기억나니? 중근일 때는 우리가 극값을 빼죠. 근데 변곡점은 그런 거 없어요. 두 번 미분해서 0 되면 그냥 무조건 변곡이야. 자, 여기도 변곡점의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다. 일단 1번 할 수 있는 거. 이게 변곡점도 어쨌든 간에 이 함수 위의 점이거든? 이거 대입하자. 대입해보면 6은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다. 정리 가능하죠? a 빼기 b는 10이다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 이게 언제 변곡점인 거야? 마이너스 1일 때 변곡점이지. 이걸 한 번에 정리하면 어떤 뜻이에요? 두 번 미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다? 0이다 이거야. 일단 미분 한번 해봅시다. 한번 미분하면요, 3x제곱 2ax 플러스 b지. 한 번 더. 이건 다항함수라서 미분 쉬워. 6x 플러스 2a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6 플러스 2a니까 이제 그게 0 되는 거. a는 얼마? 3이죠. 그래서 a, b 구해서 답 구하시면 돼요. 우리가 4번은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그래프 그리는 거, 이걸 기억해야 되거든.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 알아야 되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었어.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첫 번째는 조건을 봐야겠죠? 이 조건이라 하면 정의역, 치역 얘기하는 거예요. x의 범위, y의 범위. 그러니까 안 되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배우는 게 초월함수기 때문에 안 되는 조건들이 있어. 뭐 로그면은 진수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걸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거, 극값. 극값은 확실하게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추가로 여기에 이제 우리가 볼록을 배우잖아. 극값이랑 같이 가는 것들은 이제 증가 감소예요. 구간에 대해서 증가표를 그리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변곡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별로 안 중요해. 이 변곡점은 약간 디테일한 부분을 그릴 때 쓰는 거긴 한데, 결론은 굳이 몰라도 상관없어요. 그래프 그릴 때. 근데 디귿에서 여기 물어봤잖아. 아래로 볼록이다라고 얘기했지. 그러니까 이럴 땐 해야지. 근데 그래프 그릴 때는 굳이 변곡은 안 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 세 번째, x절편, y절편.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극한값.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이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이 그래프의 오른쪽 끝이 어디로 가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이거하고 왼쪽 끝도 물어봐야죠. 이렇게 네 가지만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정의역 치역 조건. 여기선 정의역 치역 조건이 없지. X 모든 실수죠. 다 가능하죠. 자, y의 조건이 있습니까? Y에도 조건이 딱히 없지. 얘도 모든 실수예요. 이거 별 의미가 없네요. 두 번째 해야 될 거. 이제 증감표 한번 그려보자. 극값. 일단 그거 하려면 이제 미분해서 0 되는 것부터 찾아야겠지. 자, 미분합니다. 왼쪽 미분하면 1이고 그대로, 그 다음에 x-1에 오른쪽 미분 그대로. 요거 합쳐서 0 되는 값 구해보면 x-2지. 0 되는 값이 뭐밖에 없어? 2밖에 없죠. 그래서 표를 그리실 때 2만. 응? 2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미분해서 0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에 이제 증가 감소가 이제 바뀌겠지? 그러니까 하나를 예를 들어보자. 나는 제일 쉬운 거 0. 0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f'0은 2의 0제곱 1이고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지. 그러니까 0보다 어때요? 작지. 여기서 감소야. 그럼 여기서는 증가겠죠? 이해가니? 그러니까 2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함수라고 보면 되겠지. 단순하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해야 될 거. x절편, y절편. 자, x절편은 어디에다 0 대입하죠? y에다 0 대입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게 0 되는 값. 얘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요게 0 돼야 되지. 얼마? 1이죠. x절편. 자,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해보면 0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여기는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이지. 자, 그래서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일단 x절편은 1이라고 했고 y절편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극점이 아까 2였었지. 2일 때 극점이고 2일 때 함수값이 얼마니? f2는 대입해보면 1의 2제곱 2네, 그지? 2제곱 2제곱 조금 커요. 여기쯤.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계산 잘못했다. 여기 앞에 1이니까 이거 x네. 그지? 그럼 0이네, 이게. 0일 때. 그럼 요게 0이고, 그러면은 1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1 대입하면 얼마니?
0.
여기다 1 대입하면 이게 또 잘못된 거네. F1은 2지. 0보다 크지. 여기 증가네. 여긴 감소고. 그죠? 2가 아니라 0을 기준으로 봤어야 되는. 그죠? 여기서 여기 이제 극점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해야 될 거 극한값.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1 곱하기 2x. 자, 이거 누가 더 빨리 커지는지 하는 거 기억나니? 봐요. 로그 함수가 있어. 지수 함수가 있어. 다항 함수가 있어. 이 셋 중에 누가 더 빨리 커질까요? 극한값 계산을 한다면. 지수가 훨씬 빨리 커져요. 지수. 그 다음에, 그 다음 다항함수, 그 다음 로그 함수. 왜냐면 그래프 그려보면 알아. 자, 다항함수 예를 들어서 1차 그렸다 치고, 지수함수 이렇게 가지. 로그 함수 이렇게 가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거 그래프 그릴 때 극한 계산할 때를 위해서 뭐 얘기하는 거야. 극한 계산할 때. 어쨌든 간에 지수가 있고 다항함수가 있으니까 여기 무한대로 가면은 얘 상관없이 그냥 무한대로 가겠죠? 얘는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고 오른쪽 끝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되면 요거 일단 치환해야 되지. 마이너스 x로 치환을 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되고 여기 2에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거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건 어디로 갈까요? 0으로 가지. 그래서 일쪽은 일단 뭐 이렇게 쭉 가는 게 맞고, 그다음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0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거고. 자, 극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 이거 극소값 맞지? 마이너스 1 가는 거 맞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0이다. 점근선이 존재하니? 점근선은 아무리 가도 만나지 않는 선이지. Y는 0이래. y는 0이면 이거거든. 만났는데? 그지? 점근선 아니야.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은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래로 볼록은 두 번 미분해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0보다 큰 거지. 이거는 그냥 계산해봐도 상관없는데 이건 그래프로 한번 보고 해석을 해볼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 그래프가 마이너스 1까지지. 그 마이너스 1이 여기쯤 있는 건데 여기까지는 이제 아래로 볼록이다 이거야. 아니, 그래프 보고 모르겠다. 해봐야겠다. 아까 한 번 미분한 게 뭐였었죠? 2의 x제곱 곱하기 x였지. 한 번 더 해봐. 왼쪽 미분, 그 다음에 오른쪽 미분 하면 이거지. 이제 묶어보면 이렇게 되고 요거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해서 볼록이 바뀌는 거지? 여기 0이고 그러면은 뭐 대입해볼까? 0 대입해볼까? 0 대입하면 얼마니? 두 번 미분한 거예요. 여기는 0, 여기는 1이지. 양수네요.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오른쪽은 아래로 볼록이고 왼쪽은 위로 볼록인 거야. 그지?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1 왼쪽 부분인 거잖아. 그지? 마이너스 1 왼쪽 부분이면은 위로 볼록이죠. 그게 틀렸지. 답은 기역이네. 자, 846번. 자, 이 그래프는 f'x 그래프지. 근데 이거의 변곡점의 개수를 구하래. 변곡점의 개념이 뭐였지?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 구하는 거지? 자, 봐봐라. 이 그래프는 f'x거든? 근데 얘 입장에서 얘를 구하란 얘기는 얘 함수에서 미분해서 0 되는 걸 구하란 얘기지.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봐야 돼. Fx가 아니라 f'x에서 봐야 된다고. 그럼 얘 입장에서는 미분해서 0 되는 값들이 얘네들이잖아. 극값, 그지? 4개 있네요. 이해가십니까? 자, 6번부터는 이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들인데, 자, 보세요. 이거 수투에서도 한번 했던 내용이야. 우리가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첫 번째, 만약에 문제에서 제한 범위가 있다. 제한 범위를 예를 들어서 뭐 A부터 B까지다 라고 이제 설명이 나왔다고 치자. 범위가 나와 있으면 최대값, 최소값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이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극대, 극소. 그냥 통틀어서 극값이라고 합시다. 극값. 다음 두 번째, 이거 양끝 범위 대입한 거 FA. 세 번째, FB. 이 세 가지를 구해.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야. 그죠? 자, 근데 이마저도 이제 범위가 없을 때가 있어. 그러면은 최대는 곧, 네, 극대값이에요. 최소는 극소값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미분해서, 그러니까 극값을 구해보면은 극값이 하나밖에 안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그냥 최대값, 최소값은 그냥 극값이 정답이야. 이해가시죠? 그래서 요것만 이해하시면은 뭐 뒤에 있는 문제들 다 그냥 쭈르륵 똑같아요. 자, 미분해서 0 되는 값부터. 이거는 분수 미분이네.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분모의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곱하기 밑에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에.
그럼 이왕 받은 거 좀 더 받읍시다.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가 되네. 그리고 0 되는 값. 분모 0 될 일이 없어요. 이 분자에서는 x가 0하고 4하고 두 개 나오죠? 그래서 0, 0 아니면 4에서 최대값이 나올 거야. 그럼 범위가 따로 없지. 자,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 F0하고 F4하고 두 개만 계산해 보면 돼. F0은 얼마일까요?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4는요? 16 빼기 4 플러스 2니까 얼마야? 12, 14. 그리고 4 대입하면은 2지. 7분의 1이네. 최소값은, 아, 최대값이구나. 이게 최대겠다, 그지? X가 얼마일 때? 4일 때 최대값 7분의 1을 갖겠지. 자, 이건 제한 범위가 있죠? 그리고 fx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일단 뭐 미분해서 극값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이거는 ln 미분 어떻게 하죠? X, 이거 분의 이거 미분한 거 2x 플러스 2지. 그래서 요거 0 되는 값 구하는 건데, 이거 0 되는 값 분모 분자만 계산하면 되지. 마이너스 1밖에 없죠. 극값. 그리고 범위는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일단 이거 안에 들어가죠? 우리가 할 거는 f-3, f0, 그 다음에 극값인 이거 이렇게 세 개만 구해보면 되는 거야. 자, 해봅니다. 마이너스 3 대입하면 얼마예요? 9 마이너스 6 플러스 3이니까 6이냐? ln 6? 9 마이너스 6 플러스 4, 아, 6, 맞지? 6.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ln 3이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ln 2네, 그지? 자, 물어볼게. 얘가 제일 큰 거니?
2분
그러니까, 맞냐고.
네.
그 근거가 뭐예요?
10 2점.
얘는 증가인 로그야, 감소인 로그야?
이거.
증가인 로그죠? ln 2면 로그 2가 생략돼 있잖아, 그지? 2는 1보다 크지? 얘가?
네.
증가인 로그일 때 요 숫자가 커도 커야 최대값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 감소인 로그만 반대라고. 수원에서 했던 거야. 얘 기억 안 날까봐. 아무튼, 응?
너무 귀여워.
아유, 훌륭해요. <laughs> 미안해요.
아니, 선생님 말고요. 싸가지가.
<laughs> 최대값, 최소값이지. 자, 0부터 2파이 사이에서 요 함수에 대한 최대값, 최소, 아, 최소값이네요. 자, 미분. 자, 곱미분이야. 왼쪽 미분 곱하기, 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리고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지워지지? 요거 0 되는 값. 얘가 0 되는 값, x는 0. 또 되고, 그리고 사인이 0 되는 값도 있지. 사인 언제 0이죠?
사인 언제 0이죠? 0하고 파이하고 2파이지. 자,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삼각함수에서 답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 그래프 그리세요. 기본이야, 기본. 이렇게지. 그래서 이제 그 값이 세 가지가 나왔고 양끝 범위도 0하고 2파이기 때문에 그냥 이 안에서 끝나면 되겠다. 첫 번째 F0, 두 번째 F파이, 세 번째는 F2파이. 자, 0 대입해볼까요? 없어지고 사인 0, 0이지. 그냥 0이네. 파이 대입해볼까요? 파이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 얼마지? 코사인 파이가 이렇게 됐잖아요. 코사인 파이 여기 있지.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파이, 사인 파이 0이고 이거네요. 그 다음에 2파이 대입하면 코사인 2파이 얼마? 1이지? 그래서 2파이 여긴 0. 그럼 최소값은 이거겠죠? 만약에 혹시 이제 최대값을 물어본다면 2파이가 답이겠지. 자, 이것도 최소값 물어봤어. 미분합시다. 자, 곱미분이에요. 왼쪽 미분하면 lnx. 자, 오른쪽 미분하면 1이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야. 그냥 없어지네. 이거밖에 안 남네. 그러니까 요거 0 되는 값 0밖에 없죠. 이게 범위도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0 자체가 그냥 극소값이래. 극값이자 최소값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f에다 0을 넣어요. 0 대입하면은 이거 0이죠. 여기 0이고 a밖에 안 남지. 그게 곧 이제 2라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최소값이 여기서는 그냥 바로 0일 때 그 값이랑 바로 똑같은 거야. A는 2. 자, 그 다음에 이거 859번 어떻게 가야 돼? 자, 이거는 어떻게 치환할까요? 이 치환을 하기 전에 일단 미분해서 풀어야겠다. f'x 미분. 요거 미분하면 3 코사인 제곱 x. 그리고 속미분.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리고 여기 미분하면 12 사인 x 그리고 코사인 x. 요게 0 되는 값 구하는 것이. 일단 뭘로 묶을 수 있니? 이게 크게 사인 하나 코사인 하나씩 묶을 수 있지. 그럼 이 좌변에서는 코사인 하나 남고 오른쪽에서는 플러스 4가 남네, 그지? 자, 물어볼게. 이거는 0 될 수가 있을까요? 요거 0 되면은 코사인이 마이너스 4라는 거지. 야, 코사인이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어? 안 되지? 여기서는 안 나와요. 그럼 결국은 이제 이거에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야. 사인이 0 되는 값, 0부터 파이 사이에 뭐 있죠? 0하고 파이밖에 없지. 그 다음에 코사인은 2분의 파이지. 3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요 중에서 대입을 합니다. F0, 그 다음에 F파이, F 2분의 파이.
F0이 뭐야? 코사인 0 1이지. 사인 0 없고 결국 2네요. 파이는? 코사인 파이는 얼마지? 마이너스 1이지. 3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사인 파이 0이고 뒤에 거 0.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0이죠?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고 마이너스 5지. 그러면은 최대값, 최소값이네. 둘이 합치면 마이너스 3. 자, 요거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일단 니네가 이거 알고 가야 돼. 봐요. e의 마이너스 x랑 e의 x는 y축 대칭이야. 그지? y축 대칭은 함수에다가 x에다 마이너스 넣어서 나온 함수를 y축 대칭이라고 하지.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자, 요 좌표 하나를 내가 x좌표를 a라고 할게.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2의 a제곱이지. 2a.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럼 얘도 뭘까요? 요게 a면은 요게 마이너스 a거든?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러면 직사각형에서 가로가 뭡니까? 가로. 가로는 2a죠? 세로는 2의 2a지. 그럼 결국 둘이 곱하는 게 넓이가 되는 거 아니야? 결국 2a 곱하기 2의 2a가 되는 거야. 그치? 넓이. 근데 그거에 뭘 구하라고? 최대값 구하래. 자, 다시 한번. 지금 범위가 없죠? 범위가 없기 때문에 그냥 최대값은 곧 그 값이랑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분해볼게요. 이거를 좀 알기 쉽게 FA로 갑시다. 자, 미분해보면 왼쪽 미분 곱하기 오른쪽 그대로 플러스 왼쪽 그대로의 오른쪽 미분. 요거 미분하면 2만 하나 더 내려가서 4 되는 거지. 0 되는 값. 이거는 2, 2에 2a로 묶을 수 있지. 1 플러스 2a 되니까 얘는 0이 안 될 테니까 a가 뭐일 때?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최대값이 나오는 거고 최대값을 구하려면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는 거지.